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출고하게 된 차량은 2017년 등록한 타타 대우 프리마 4.5톤 압축 사다리차 차량을 출고하게 됐고요. 이 차량은 이제 운수회사 남바를 달고서 가끔 콜 받아가시면서 일도 하시고 장비 운반하시면서 일을 했던 차량입니다. 차량은 뭐 전체적으로 키로수가 작기 때문에 사용감이 거의 없는 차량이고 근거리 운행만 했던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구입하신 고객님은 이제 건설회사에서 사용을 하신다고 구입을 해주셨고 차량 키로수 짧은 거 보시고 차량 상태가 또 좋은 거 보시고서 구매 결정을 해주셨습니다. 이 차량으로 임대번호판 달고도 운영이 가능한 차량이고요. 또는 이제 개별화물로 또 남바 달고서도 개인 운수업을 하실 수 있는 또 차량이었고요. 이 차량처럼 비슷한 차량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 주시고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